대전 시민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아까 전에 올라오셨던 김경아 회장님이 끌고 나온 부산의 딸, 한동대 로스쿨에서 재학 중인 임수진 인사드립니다. 이 년 전 저는, 저는 대학생이었는데 정치외교학과를 공부했습니다. 그치만 한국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하나도 알지 못했습니다. 그런 저에게 이 땅의 지도자이시고 참 애국자이신 전광훈 목사님의 외침이 저를 변화시켰습니다. 지금 대학생들은 일자리도 찾지 못하고 공무원, 공기업 몇몇 자리도 없는 그 자리만 바라보고 몇 년을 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대기업을 정부는 탄압하고 있고 그런 대기업이 외국으로 나가버리면 우리 청년들은 어디에서 일을 해야 합니까? 지금 대학생들은 이 부정선거를 걱정하고 밤잠을 못 이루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습니까? 문재인 대통령, 문재인 간첩 정권이 들어서고부터 이 나라가 정말 이상해졌습니다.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 되겠습니까? 우리나라를 틈타고 있는, 우리나라를 종식시키려고 하는 이 주사파 반드시 몰아내야 됩니다. 동의하십니까? 동의하십니까? 이제는 북한 사람이 먼저다, 중국 사람이 먼저다, 이런 질서 아래서 더 이상 살 수 없습니다. 우리는 이번 삼월 일일 날 반드시 모여야 합니다. 우리는 반드시 이 정권 교체를 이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우리 양팔에 두 명, 우리 양, 팔이 몇 개죠? 두 개죠? 손상대 대표님? 이렇게. 자, 우리가 천만 명인데 두 명씩 데리고 오면 몇 명이 될까요? 우리는 양팔에 한 명씩 끼고 두 명씩 끼고 삼천 명 광화문 광장에서 함께 모입시다! 감사합니다.